안녕하세요. 도비산 함초된장 최인순입니다. 어, 저희는 굉장히 특이한 장을 만들고 맛도 건강도 좋은 된장을 만들고 있어요. 함초 간장. 여기는 양파 고추장이 다 이렇게 지금 돼 있어요. 그래서 어, 좋은 먹거리, 좋은 장을 만들기 위해서 늘 노력하고 있습니다.
와, 이- 이게 다 뭐예요?
아, 안녕하세요. 요즘은 음식을 많이 시켜 드시더라고요. 불편하다 이래서. 그런데 된장, 간장, 고추장, 기름만, 깨소금만 있으면 정말 맛있는 철 따라 음식을 할 수 있어요. 이제 봄이잖아요. 간단하게 금방 요리를 한번 해볼게요. 먼저 양파 고추장을 한 숟갈 넣으세요. 그리고 함초된장도 조금 넣겠습니다.
첫 번째 요리는 무슨 요리죠?
그리고요. 네네. 그리고 함초간장 조금 넣으시고요.
뭐 되게, 되게 조금 넣네요.
요게, 요게 함초 식초예요.
네, 그게 뭐라고요?
함초 식초예요. 이게 함초 식초예요. 제가 직접 만든 함초 식초예요. 깜짝 놀라실 거예요. 이 요리는 정말, 이거는 참기름입니다. 그래서 봄동과 요 냉이를 같이 한번 무쳐봐요. 우리가 무슨 따로따로 무칠 거 없어요. 이렇게 해서 손으로 주물주물, 옛날 어머니들은 맨손으로 무쳐도 그렇게 맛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다가 들깨가루, 들깨가루 조금만 넣으세요. 예. 이렇게 해서 맛을 안 봐도 간은 기가 막힐 거예요. 냉이와 봄동을 살짝 데쳐서 이렇게 된장, 고추장, 간장 요것만 넣고 이렇게 무쳐봤어요.
되게 간단하네요.
네, 그러면요. 어, 맞벌이 하시는 어머님들이나 혼자 사시는 분들도 이 요리, 이 된장, 간장, 고추장만 있으면 뭐 하나도 불편할 거 없어요. 금방 만들어서 이것도 역시 함초, 식초가 들어가요. 소금물에 물 팔팔 끓으면 넣었다가만 빼세요. 요렇게 해서 이 다시마 미역이 굉장히 피부에도 좋고요. 이 피곤한데 이렇게 봄에 이렇게 장류를 이용해서 이렇게 반찬을 해 드시면은 정말로 맛있죠. 요거는 네, 이렇게 다시마 이렇게 무쳐봤어요. 무쳐보고 뭐 그릇도 많이 필요 없어요. 왜냐면 간단하게 이렇게 해서 네, 이렇게 해놓으면 돼지고기를 어, 제가 간단하게 무치는 방법을 제가 해드릴 거예요.
돼지고기를 무쳐요?
네, 무쳐서 살짝 볶아서 이제 간단한 요리가 있어요. 여기에는 뭘 넣냐면은 함초 간장을 넣으세요. 그리고 이 고기를 탁 주물러요. 다른 건 넣을 거 없어요. 간장에 왜 무치냐면 고기 냄새도 잡고 간이 좀 배라고요. 맛있게 익어가네요. 자, 여기에다가 더 맛있게 요 양파 고추장 요것만 넣으시면 정말 다른 양념은 할 게 없어요. 여기 마늘파도 안 들어갔어요. 이따 제가 하고 한번 드셔보시면 야, 이런 맛이 있구나. 마찬가지로 여기에 된장도 조금 들어가요. 아마 아버님들도 이거를 저한테 배우시면 이거 굉장히 간편해요. 이 요리가. 여기다가 뭘 넣으시냐면은 이게 부추가루예요. 예, 부추가루를 듬뿍 이렇게 올려주세요. 그래서 여기도 참기름을 방울 이렇게 해서 너무너무 맛있게 됐죠. 그래서 봄에는 봄에다운 이 봄나물을 또 많이 드셔줘야 돼요. 이게 양파하고 다시마하고 버섯. 여기다가 아까 냉이하고 봄동하고 어, 남은 거 된장하고 간장하고 고추장을 살짝 넣고 무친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다른 간은 필요 없어요. 이렇게 해서 뭐 파를 넣거나 이런 거 마늘을 안 넣어도 정말 맛있을 거예요. 이제 요것만 하면 다 됐어요. 그래서 요렇게 하고 네.
이렇게 해서 음, 골고루 이렇게 냉이와 봄동 이렇게 어, 고기 요 다시마 무친 거 이렇게 올려서 한번 드셔보세요.